안녕하세요. 편한언니입니다. 정숙이 그렇게 고대하고 고대하던 영호와의 일 대일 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요. 뽀뽀까지 하고 난리 부르스를 치다가 정숙이 이런 말을 합니다. 자신이 진짜 결혼할 거였으면 나솔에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그 이유는 방송 출연으로 인해서 성격이 안 좋게 보여지면 결혼하기 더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전에 정숙이 데이트 때 타투한 여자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영호에게 물어본 거 기억하시나요? 물어보고 영호가 별 생각 없다고 한 바로 다음날, 네, 뽀뽀데이죠. 이날 바로 타투가 보이는 옷을 환하게 입고 나왔습니다. 영호가 상관없다고 하자 바로 노출을 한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요? 정숙은 성격이 급하고 충동적인 스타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불리해지면 자존심이 상하고 급한 성격 탓에 그 상황을 최대한 빨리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결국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 거고요. 자신도 자신이 그렇다는 거를 잘 알고 있지 않을까요? 솔직히 그렇잖아요. 아니, 이미지 망가질 거였으면 안 나오면 되는데 나왔으면 이미지 관리에 신경을 쓰던가 해야 하는데 결국 또 그 성격 탓에 이렇게 됐잖아요. 자신도 이미지 관리 잘 될 거라는 기대는 안 했을 거라고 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지금까지 정숙의 행동이 이미지 관리하는 모습으로 보이지는 않았잖아요. 그냥 다 제멋대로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는 다 해놓고 원래는 좋지 않게 보여질까봐 안 나오려고 했다는 그런 말을 왜 할까요? 여러분, 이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? 나의 어떤 모습이 있을 때 이 모습은 남들이 볼 때 꼭 좋다기보다는 복불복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. 그럼 좋지 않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. 꼭 나쁘다고만은 할 수는 없지만 그럼 상대방이 어떻게 볼지 궁금하기도 하겠죠. 그렇지만 나쁘게 볼 수도 있다는 그 불안감도 들기는 할 겁니다. 그럼 떠보기보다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도 하겠죠. 뭐 타투를 약간 떠보는 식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음, 그럴 때는 음, 나는 내 이런 모습이 어, 별로인 것 같다고 여기저기서 그러는데 그래서 나는 조금 걱정이더라고. 그렇게 보여질까봐 좀 그래. 이러면서 은근히 던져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럴 경우에 상대방이 음, 아 맞아. 너는 그거는 조금 고쳐야 될 것 같기도 해. 그게 좀, 어, 그런 것 같긴 해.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본 것처럼, 다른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그렇게 어, 걱정해 주듯이 뭐 나쁘다기보다 어, 좀 걱정해 주듯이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아니야, 뭐 그게 그렇게 이상한가? 하면서 긍정적으로 오히려 좋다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도 있겠죠.
하지만 이런 걸 물어보는 경우 거의 다 뭐 싫다고 하겠습니까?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걱정하면서 이야기하면은 다 뭐 그게 뭐 진짜 뭐 죄를 짓는 그런 이상한 행동이 아닌 이상 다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겠죠. 그래서 영호에게도 그런 긍정의 대답을 얻어내기 위해 말을 슬쩍 내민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. 나 이런 성격이라 안 나오려고 했는데 결국 또 이렇게 돼버렸네. 아, 어쩌지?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때 영호가 뭐라고 했나요? 그럼 나랑 결혼하면 되겠네. 이랬죠. 결국 너가 그런 이유로 결혼이 힘들어질 것 같다면 나랑 결혼하면 되겠네. 이 말이잖아요. 아, 정숙의 수법이 어떻게 하면 통한 거고 어떻게 하면 뭐 영호가 간파하고 그냥 음, 대충 말해준 걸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뭐 정숙은 얻어내고 싶은 어, 대답을 얻어냈으니까 일단 좋아 죽으려고 합니다. 뭐 그 대답이 농담식으로 한 거지만 그래도 긍정의 시너지를 풍기는 대답이었으니 정숙은 아주 좋아 죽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신나는 것도 일 분도 안 가는데요. 개털 확실히 날리는 영호의 그 말들 때문인데요. 개털 날리는 영호의 그 말들을 듣고 어, 실망이 아주 크지만 그래도 애써 마음을 숨기려고 하는 그 정숙의 스토리는 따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. 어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